센데? 라인저? 왜 개짧네? 싸가지 너무 없는데?
아니 잠깐만, 좋은 거 같은데?
그니까 무슨 이 보자고.
아니 이거 약간 키가 빨리 도는 거 같은데?
아, 잠깐만.
빨리.
소리치 저기 있다. 테르밋 전송. 직접 묶어주지. 퍼스트 블러드가 나.
이걸 이거 거리도 늘려주지 않나?
보잘것없는 분.
아, 진짜 뭐하냐.
중이다. 쓰러뜨렸다. 장전 중. 분대 전체는 완벽하군.
목표와 마주쳤어요.
공격받고 있다. 적 처치.
아, 이걸 내가 왜 맞아야 돼, 저 새끼 때문에.
레이저
족같네, 진짜. 활론장을 뭐가 좋다고.
장전 중. 마크를 pinpoint했다.
아, 이렇게 족같지, 게임, 진짜.
아, 저기 안 누워.
공격받는 중이다.
아, 얘 뭐야.
야, 왜 이렇게 잘 쏴?
균열을 돌파한다.
어, 뭐야, 뭐야.
아,
레이저 테어다. 사용해라.
와, 죽을 뻔했다.
치료 중이다.
개파스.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씨발.
아.
장전 중. 적 처치. 적을 해치웠다. 이류탄이다.
아,
장전 중.
적 처치.
진짜 족같다 진짜.
적을 해치웠다.
근데 어떻게 게임 졌다고 하지 진짜?
적과 접촉한다.
공격하고 있다. 챔피언이 탈락했다.
넣었잖아, 밀어 넣었잖아.
실드 고갈. 장전. 아크스타 공격.
아, 존나 이 새끼. 아, 진짜 족같다.
공격받는 중. 적을 쓰러뜨렸다. 또 쓰러뜨렸다. 많은 배너를 찾았다. 만개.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하찮은 분대 하나가 마무리됐다. 공격받는 중이다.
아크스타 공격.
파편 수류탄 투척.
저쪽에 적이 있다.
못 꺼주마.
아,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적 원시를 찢어나간다. 공격받고 있다.
적과 조.
아, 그게 아니구나.
파편 수류탄 투척. 장전 중.
조심해. 다른
이쪽으로 이동.
적 발견.
적이 적이다.
어.
다음
장전 중. 치료 중이다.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이쪽으로 이동한다.
포탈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 여길 감시 중이다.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적, 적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공격받는 중이다.
적을 쓰러뜨렸다. 하찮은 군대 하나가 마무리됐다.
투된다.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표적 발견 멀다.
적 확인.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좀 하는데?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삐져나간다. 쉴드 고갈.
적 발견.
호라이즌이 좀 하네.
충전하겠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장전 중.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아크스타 투척. 실드를 충전합니다. 저 당했어요.
장전 중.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다.
아.
발견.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적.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조심해. 이엠피 공격이다.
공격받는
아, 족같다 진짜 씨발.
적 하나 처치.
아, 족같네 진짜.
장전 중.
씨.
다. 팀 전체를 제거했다.
이 게임 왜 이렇게 족같지 맨날.
우리가 옳은 선
빨리 준비하고.
공격받고 있다.
빨리 누워라.
페이즈 진입.
공격받는 중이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 처치.
음, 아, 까비. 아, 십구 킬이야.
어, 망치는 딴.